안녕하세요. 평택 지제역 방송국입니다. 오늘은 브레인시티 어떤 회사가 입주하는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브레인시티가 많이 뜨겁죠. 그래서 브레인시티, 평택 브레인시티에 대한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입주하는 것 중에 큰 게 아주대병원, 카이스트 대학, 그 다음에 탑머티리얼, KGA, 그 다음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두산테스나, 선익시스템 등등 많은 회사가 입점한다. 그래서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인시티, 아파트가 많이 입주하죠. 15,000세대 이상 입주한다 보시면 되고, 상업용지가 형성돼 있고, 지원시설이 형성돼 있고, 점포주택지가 형성돼 있고, 산업단지가 많이 형성돼 있다. 그래서 산업단지에 입점한 곳이 많습니다. 그중에서 큰 업체 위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 그다음에 이제 아주대병원이 제일 크죠. 아주대병원이 어떤 상황인가. 그다음에 카이스트대학이 어떻게 입주되어 있는가. 한경대학은 지금 개교하고 있어요. 한경대학이 있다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아주대병원에 대해 말이 많습니다. 그래서 9월 19일 날 이제 간담회를 가졌죠. 그래서 이제 조감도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조감도가 형성될 것이다 보면 되고, 예정부지 위치고 이제 현장 사진입니다. 우측에는. 그다음에 이제 아무래도 병원이 가까운 의세권이 된다. 아주대 병원이 들어오면 그래서 아파트가 좋고, 그리고 들어오는 거는 큰 이상 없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향후는 30년에 개원하고 500병상 이상, 800병상 이상 이렇게 말이 좀 이렇게 돼 있고. 두 번째 카이스트대학. 카이스트대학이 이제 삼성전자와 산학공동연구센터를 해서 카이스트대학이 들어온다. 그래서 들어오면은 평택에 이제 대학이 몇 개 있지만, 그래서 카이스트대학이 제일 앞서가는 대학이기 때문에 브레인시티, 카이스트대와 삼성전자 간의 여러 가지 좋은 시너지 효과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카이스트대학은 이제 미래 삼성 반도체, AI 이런 곳에서 스마트 캠퍼스를 조성할 것이다. 조감도입니다. 카이스트대학 조감도. 그 다음에 그 이외의 업종은 탑 머티리얼 회사라고 2차 전지 첨단 소재 회사입니다. 코스닥 상장 중견기업이고 매출액은 1222억 정도 23년도에 돼 있고, 예상 고용 인원은 한 100명 정도 형성돼 있습니다. 100명 정도. 그 다음에 KGA 주식회사, 여기도 1000억대 매출액이 추정돼 있고 2차 전지입니다. 그리고 예상 고용은 한 200명 정도 되고 한 6,000평 정도에 들어선다 보는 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주식회사, 여기는 한 5,000평 정도, 그리고 매출액은 7조 이상이 되죠. 한화그룹 계열이고 대기업입니다. 그래서 예상 고용 인원도 수백 명 정도 되리라 이렇게 보고, 두산 테스나 주식회사, 여기는 매출액이 한 3,386억이 됩니다. 두산그룹 계열이고 한 수백 명 정도의 고용 창출 효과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그다음에 선익 시스템 이것도 한 6,700평 되고 예상도 한 100여 명 이상 형성될 것이다 하고 매출액은 1,000억 이상 코스닥 상장사입니다. 자, 브레인시티 시작입니다. 그래서 제2의 판교가 될 것이라는 얘기도 많고 여러 가지 좀 좋은 효과가 많죠. 그래서 입주 회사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좀 중요한 부분만 뭐 카이스트 아주대병원 몇 개만 했고, 그다음에 대기업 계열사, 중소기업까지 합치면 엄청난 크기의 회사가 들어올 것이다. 그래서 브레인시티는 자족도시입니다. 기업과 아파트, 삼성 이렇게 연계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고용에 대한 효과가 많기 때문에 아파트 입주도 입주지만 이 장사하시기도 괜찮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빨리 먼저 창업을 하고 그다음에 잘 협의하면은 좋은 창업도 되고, 그다음에 토지도 건축을 미리 하시면 금융을 미리 풀어서 건축하면은 좋은 업종들이 많이 유치가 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브레인시티에 대해서 어떤 회사가 들어오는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